야, 오늘은 김밥을 람바다하우스에서 김밥을 사들고 커피 타서 여기에 왔는데, 음, 물가에 가서 김밥을 먹고 낚시를 좀 하고 아이고, 아이고 와야겠네요. 아, 물가 가지 말고 여기서 먹고 가야겠다. 어차피 먹을 때는 낚시를 못하니까. 자, 여기 앉아서 점심을 혼자 먹고 낚시도 좀 하고 이따 병원을 가야 돼서 한 두 시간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어, 라이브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떤가 궁금하기도 하고 해보려고 했는데, 어, 이게 화면을 뭐 세로, 세로로 세워서 밖에 못하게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눕혀서는 못하대. 근데 제가 이 목에만 거치하고 들고 다니고 막 들어, 들고 놨다가 막 귀찮아서 그냥 목에만 거치하는 걸로 지금 갖고 있어서, 예, 그래서 켰다가 그냥 껐어요. 안 돼서 그냥. 자, 김밥, 참치김밥. 당연히 쓰레기는 가져가야겠죠. 여기가 좋아요. 사람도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고. 그래서 김밥 먹고, 음, 커피 한잔 하고, 날씨가 완전 봄이어서 오늘은 <clears throat> 빅베이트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